네, 안녕하세요. 컴퓨터 팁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손쉽게 데이터를 복구, 지워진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은 EaseUS의 Data Recovery Wizard가 되겠어요. 프리, 프리, 자유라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공짜라는 뜻입니다. 예, 최대 2기가까지 공짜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예, 괜찮죠? 자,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 무료 다운로드 2기가까지 무료 복구 가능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운이 되고요. 다운하고 나서 실행 설치, 실행 설치 잘 아시죠? 실행 설치하고 나서 다시 실행을 해주시면은 요러한 화면이 뜹니다. 보시면은 여기 장치 및 드라이브라고 해서 여러 가지 드라이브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워낙 기본적으로 껴놓은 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윈도우 10 기반으로는 한 4개 정도 뜨고 추가적인 드라이버가 있으면 하나씩 더 뜨는 그런 정도로 뜰 겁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복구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데이터를 복구하고 싶어하는 저장장치, 저는 지금 USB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복구를 할 거예요. 이거를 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하드 혹은 SSD 혹은 이런 저장 장치를 컴퓨터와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해 볼까요? 뾰로롱. 새로 고침. 네, 그럼 여기 E 드라이브가 새로 생겼어요. 한번 볼까요? 탐색기로 가서 E 드라이브 보시면은 텅텅 비어있는 걸 알 수 있죠. 속성 들어가 보겠습니다. 속성 들어가 보시면은 네, 텅텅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데 과연 이게 그냥 비어 있는 걸까요? 여기 있던 파일들은 없는 걸까요? 네, 여기 있는 파일이 뭐가 있었는지 찾아보고 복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넌 들어가 있고, 자, 여기서 스캔 보이시죠? 스캔을 하는 겁니다. 이게 스캔이 뭐냐면은 요 드라이버에 있었던 지워졌던 파일들이 뭐가 있었는지를 샅샅이 뒤져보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 스캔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남은 시간이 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파일들이 스캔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탐색기에서 보이는 파일은 단 하나도 없었는데 말이죠. 자, 그러면 스캔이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보죠.
자, 보이시나요? 우선 스캔이 완료됐고요. 여기 완료 결과 총 8799개의 파일 20기가 정도. 야, 이거 말이 되냐? 이게 16기가 메모리거든요. 16기가 메모리에서 20기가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손실된 파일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더 약간 더 높은 용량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 스캔 결과 내려다 보시면은 이런 방식대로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기존 파티션, 손상 파티션, 태그, 로우 파일, 야, 이런 거. 그래서 각 카테고리마다 별도 파일을 분류를 해서 찾기 쉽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치하는 게 가장 쉽잖아요. 그래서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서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PDF 파일을 보고 싶다. 서치를 해주시면은 PDF라고 적혀 있는 것도 쭉 나옵니다. 어떤 방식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그럼 제가 하나 어떤 것들을 살려볼까? 비트맵, 좀 쉬운 거 살려볼게요. 비트맵 파일 하나를 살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8, 파일 28 UI 한번 살려볼까요? 살리기 전에 요 파일이 어떤 파일인지를 알아볼 수 있어요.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미리 보기가 가능하거든요. 자, 미리 보기 화면, 요런 이미지의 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거 한번 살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복구 누르십니다. 복구하실 때는 유의하셔야 되는 게 해당 드라이브 말고 다른 드라이브, 다른 저장 장치에 복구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제가 왜 그렇게 추천드리는지는 제가 추후 설명드릴 파일 복구에 대한 그런 레이아웃, 그 전반적인 설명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요거는 이 드라이브니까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SSD의 다운로드에다가 복구를 진행하겠습니다. 복구 쭉 올라가고요. 자, 저기 떴다. 네, 파일 복구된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파일이 복구됐습니다. 제가 이거 회사 거 쓰는 거다. 회사에 있던 파일이 복구됐네요. 다시 지우고, 요렇게럼 간단하게 파일이 복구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엄청 쉽죠? 예, 엄청 쉬우면서 또 걱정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히스토리가 쭉쭉쭉 쌓이고 있다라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떳떳하게 하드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우선 EaseUS를 통해서 EaseUS Data Recovery Wizard를 통해서 어떻게 파일을 복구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려 봤고요. 파일 복구하는 방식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간략하게 좀 더 디테일한 딥 레벨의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아파트 단지를 생각을 해봐요. 아파트 단지가 우리가 가꾸고 있는 그 저장소라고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아파트 동은 드라이브예요. 네, 1동은 A 드라이브, 2동은 B 드라이브, 3동은 C 드라이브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파트 호수, 그냥 하나의 호호호 있죠? 그것들은 저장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입주해 있는 입주민들을 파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파일을 저장한다라는 거는 아파트의 입주민을 입주시키는 거예요. 네, 특정 호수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네, 너 1동 101호로 들어가 해서 거기다 저장을 시켜 놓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파일을 지우는 거는 입주민을 퇴소시키는 게 아니라 요 입주민이 1동 101호에 살고 있었다라는 그 주소를 소멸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1동 101호에 입주민이 있었는데 그 주소가 없애버리는 거예요. 입주민은 그대로 살고 있으나 마치 아무도 안 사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1동 101호에는 입주민이 있는 상태죠. 주소만 소멸됐을 뿐. 자, 여기서 이제 파일을 복구한다라는 개념은 일일이 모든 호수에 찾아다니면서, 주소가 소멸됐더라도 이 호수에 누가 살고 있는지를 일일이 체크를 하는 겁니다. 체크를 쭉 해가면서 여기는 누가 살고 있네, 누가 살고 있네, 그거를 쭉 저장을 해놓고 그걸 베이스로 내가 필요한 파일은, 필요한 입주민은 이야이야 라고 해서 걔를 복구를 하는 거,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파일을 지울 때 입주민을 퇴소시키는 게 아니라 주소만 소멸시키는 거다. 입주민은 그대로 있다. 파일을 복구한다라는 거는 입주민을 일일이 다 찾은 다음에 그 원하는 입주민을 찾아서, 특정 호수에 다시 재배정하는 걸 살린다, 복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으니 그게 뭐냐면, 파일 복구가 필요한 드라이버, 어떻게 보면 이 동이라고 할 수 있죠. 동의 프로그램 설치 혹은 파일 저장은 지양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제가 1동 101호에 A라는 파일을 저장을 해놨었어요. 근데 지웠어. 본의 아니게. 그래서 나 이 A라는 파일을 살리고 싶어요 라고 해서 내가 이 1동에다가 복구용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게 되면 요 100, 그 복구 프로그램이 101호에 저장이 될 수가 있잖아요. 기존에 있던 세입자를 치워버리고, 그러면 정작 제가 복구하려고 했던 그 101호에 있던 입주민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혹은 파일을 저장하는 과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설치 혹은 파일 저장은 내가 복구를 원하는 드라이버 말고 다른 드라이버에서 실행하는 걸 추천드려요.
무조건. 두 번째. 파일 복구 시 다른 드라이버, 다른 아파트에 복구를 진행한다. 요것도 같은 개념입니다. 내가 101호 있는 입주민을 복원시키고 싶었는데 요거를 복원시키는 자리가 101호 이게 중첩이 돼버리면 복구와 동시에 덮어 씌워지게 되거든요. 제대로 복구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구해서 저장하는 드라이버는 별도 다른 드라이버로 설정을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C 드라이브에서 무언가 지우실 거잖아요. 그쵸? C 드라이브에서 무언가 지우실 거죠. 그거를 복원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윈도우를 부팅하고 C 드라이브에다가 복원 프로그램을 깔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그 지양해야 되는, 하면 안 되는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요거를 피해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다른 PC가 있어야 됩니다. 다른 PC가 있고 그 PC에 요 EaseUS를 설치를 하세요. EaseUS를 설치하시고 여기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 그리고 프로그램 파일 그리고 EaseUS 들어가면 요 폴더 있거든요. 다른 PC에 있는 요 폴더를 복사해서 USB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었던 제가 복원했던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 EaseUS Recovery Wizard는 이렇게 그냥 파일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도 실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복원을 원하는 PC에 설치를 하지 마시고 다른 사용 가능한 PC에서 설치하시고 요거를 copy and paste, 다른 USB 메모리에 copy and paste 하신 다음에 본인이 복구를 원하는 그 PC에 꼽아서 거기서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솔직히 좀 리스크가 있는 게 윈도우는 부팅과 동시에 하드를 썼다 지웠다 동작을 반복하거든요. 요것도 리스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윈도우를 키는 행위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가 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EaseUS에서는 더 비싼 라이센스를 갖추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요거예요. 프로에다가 P, 윈도우 P라는 겁니다. 윈도우 P가 뭐냐면은 USB 메모리에 부팅 가능한, 복사되어 있죠? 예, 요거는 지우고 윈도우 부팅이 가능한 USB를 만들어서 그 USB로 부팅을 하고 윈도우를 그 USB로 윈도우를 실행시킨 다음에 거기서 Data Recovery Wizard를 실행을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EOI는 모든 프로세스가 요 USB 메모리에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C 드라이브나 다른 저장 장치에 일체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요 윈도우 PE가 좋은 거죠. 예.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정말 소중한 데이터고 꼭 복원을 해야 되고 일말의 손상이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복원 프로젝트에는 꼭 요 윈도우 PE가 있는 부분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거 말고는 솔직히 그냥 요거 프리로도 써도 충분해요. 이기가 솔직히 여러분들 막 영화 같은 거 복원할 건 아니잖아요. 영화는 다시 다운받으시고 복원할 거는 뭐 간단한 사진이나 뭐 문서 파일이나 그런 걸 거잖아요. 이기가 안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이게 프리로 쓰시고, 프리로 충분히 기능 좋은 거 아까 보셨죠? 다 복원되는 거 이거 쓰시고, 만약에 정말 크리티컬하고 손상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파일 같은 경우는 요 윈도우 PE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 봅니다. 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EaseUS Data Recovery Wizard 프로그램 간단하게 같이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뿅뿅.